이십팔 번 에프엑스가 육 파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여기 미리 그림을 그려놨고 지엑스는 이렇게 에프엑스로 합성함수 이루어졌을 때 영에서 이까지 지엑스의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극소니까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우선 알아봐야 되는데, 첫째는 우리가 알다시피 극소니까 g 다시가 뭐가 되는 점이고 영이 되는 점이고, 그리고 알다시피 극소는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플러스로 다시가 올라갈 때 요게 극소가 되는 거잖아. 요걸 하나 알아야 되고, 두 번째는 예전에 다른 문제에서 얘기했지만 이 극값들 중에 극대 극소는 극대가 동시에 두 개가 나오고 극소가 두 개 동시에 나오고 이게 불가능하고 번갈아 나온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번갈아서. 무슨 냐면 산봉우리가 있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계곡처럼 이렇게 내려간 데가 있다 다시 산봉우리가 생기는 거지, 산봉우리가 연속 두 개가 올 수는 없는 거지. 그래서 극대 극소는 항상 번갈아 가서 온다는 거, 요게 이제 기본 상식으로 중요한 것 같아. 그럼 우선 g-가 영이 되는 게 중요하니까 위에 저 g-를 미분해 보면 삼 에프 엑스가 될 것이고, 얘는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하니까 사 사인으로 변할 거고 에프엑스가 되는데 안에 거 다시 미분하니까 에프 엑스가 되겠네. 결국 에프 엑스를 묶어주면 얘는 삼 빼기 사 사인 에프엑스야. 그럼 이제 얘가 영이 되는 점은 뭐가 있냐면 우선 첫째는 f-가 영이 되는 점이야. f-가 영이 된다는 얘기는 이 F그래프에서 극점이니까 여기가 되겠네. 일이. 그치? 그래서 f-가 영이 되는 점이야. 음. 그치? 그래서 일 하나가 x는 일 하나가 존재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sin 에프엑스란 그래프랑 얘를 넘기면은 y equal 사분의 삼이란 그래프랑 만나는 점인 거지. 그래서 이제 이 sin x를 뭐 large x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환을 해줘. 그러면 sin x 그래프랑 사분의 삼인데 요 에프엑스가 어떻게 변하냐면 이 영에서 이까지 가는 동안 보니까 여기는 육 파이잖아. 그리고 여긴 영이잖아. 그러니까 아, 얘가 육 파이에서 영까지, 다시 말하면 영에서 육 파이까지 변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사인을 영에서 육 파이까지 몇 번? 세 번 꿈틀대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사인을 요렇게 요렇게 한 번, 두 칸씩 이렇게 그렸으면 얘를 이제 복사해서 두 개를 더 그리면 되는 거지. 이렇게.
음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가 육 파이가 될 것이고 여기가 영이 될 테고 이 파이, 사 파이 이렇게 되겠지. 얘가 누구랑? 사분의 삼이랑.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랑 이렇게 만나면 된다. 그러면 이제 봤더니 점이 몇 개 나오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이야. 근데 이 x좌표가 지금 치환했으니까 얘를 large x라고 치환했잖아, 여기를. 얘가 large x인 거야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예를 들면 알파 일, 알파 이, 알파 삼, 알파 사, 알파 오, 알파 육 이렇게 여섯 개가 나오는 거지. 일 하나랑. 그러면 이제 이게 x의 값이니까 결국 x가 알파 일이 됐다는 얘기잖아. 그 값을 이제 여기 에프엑스다. 그러니까 얘가 x인데 얘가 알파 일부터 알파 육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일이 있는 거잖아. 그럼 여기다 줄을 그어보면 분홍색 그려보면 알파 일, 알파 이, 뭐 알파 삼 이렇게 그어질 거 아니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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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처음 시작이 여기가 알파 일이 되겠지. 여기가 알파 일, 여기가 알파 이 이렇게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일이 있으니까 총 몇 개가 됐냐면 열세 개가 된 거야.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. 극대극소는 번갈아 간다고. 그러면 이제 얘는 구조가 칠 대 육 구조냐 육 대 칠 구조냐가 중요한 거지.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극소냐 극대냐가 중요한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요 알파 일이 극대인지 극소인지만 따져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아, 지엑스 여기서 음. 알파 일일 때 극대극소인지를 따져주는 거니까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극소가 되려면은 이렇게 앞부분이 뭐가 된다 해서 마이너스니까 알파 요 앞부분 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지만 확인을 해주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이제 여기다 지엑스의 부호를 따져보면 알파 요쪽이잖아. 앞부분 여기. 근데 F-는 뭐야? 지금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긴 마이너스야. 요 값은 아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 다음에 이제 따져줘야 될 게 요거잖아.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야 지금. 그 다음에 여기 사분의 삼과의 관계잖아. 어, 이 에프엑스야. 그럼 여기 봐봐. 어디야? 육분의 파이 쪽에 붙었잖아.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 쪽 여기에 붙었단 말이야. 육분의 파이 쪽 여기. 그치? 여기에 붙은 값이니까 이게 사분의 삼하고 비교하니까 얘가 사분의 삼보다 어느 쪽에 있어? 아래쪽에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걸 사로 묶어주면 이렇게 돼. 사분의 삼에서 빼기 사인 지금 구한 알파 일을 뺐을 때 뭐가 되냐고 묻는 거잖아. 근데 얘가 이쪽 사분의 삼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뺐을 때 얘가 뭐가 되겠어? 플러스가 된다고.
지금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니까 아, 이 부호가 뭐가 됐어? 마이너스가 되니까 시작이 뭘로 시작하는구나? 아, 극소로 시작하는구나를 요걸 알 수가 있어. 아, 그러면 극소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극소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극소가 하나 더 많아서 극소가 몇 개? 일곱 개가 돼야 되는구나. 왜? 극소 극대 극소 극대니까 얘가 극소가 하나 더 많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얘가 일곱 개 되는 거지. 만약에 여기에서 요 일이라는 놈이 없고 그냥 열두 개였으면은 그냥 답은 육이 되는 거야. 왜? 육 대 육이니까. 근데 여기서는 이제 홀수기 때문에 누가 하나 더 많은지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일곱 개가 된 거지. 조금 까다로운 문제지.